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혈압의 위험에 대하여는 많은 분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대처하여 치료를 받는데, 저혈압의 위험에 대하여는 상대적으로 과소평가되어 있습니다. 저혈압의 위험성과 원인, 치료에 대하여 김재일, 김점순 두 기자가 이병삼 경희한의원 원장인 이병삼 한의학 박사에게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요즘에 저혈압 있는 사람도 참 많다고 그러는데요. 얼마나 위험한지 한 말씀 해주시죠.
이 혈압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제 체크들을 해보는데, 고혈압에 대해서는 위험성에 대해서 알고 그것에 대해 대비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고혈압은 급성으로 응급으로 또 터져서 뇌출혈, 중풍이 올 수 있으니까 이제 그것에 대한 위험성은 많이들 인지를 하시는데, 저혈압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별로 인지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혈압도 위험하거든요. 근데 이 저혈압을 보통 이제 혈압이 정상 혈압이 우리가 120에 80 정도로 보잖아요. 그러면 100에 60까지가 낮은 혈압인데 정상 범위에서의 낮은 혈압, 그리고 140에 한 95 정도까지를 정상 범위에서 높은 혈압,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정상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에 60도 정상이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정상은 아니죠. 우리가 120에 80이 100점이라면 100에 60은 60점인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60점 맞고 합격한 사람이나 100점 맞고 합격한 사람이나 똑같이 합격이지만 같을 수는 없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저혈압이라면은 우리가 뭐 어떤 치료에 어떤 개입을 해서 우리가 뭐 어떤 수치를 높여야 될 정도의 혈압이 아니라고 해도 조금이라도 낮은 혈압도 저혈압이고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치료를 해야 되는데, 요즘에 저혈압의 이제 가장 문제는 뭐냐면 혈압이 딸리니까 혈액의 압력이 떨어지면 머리로 못 올라가잖아요. 그럼 대개 이제 어지럼증, 그리고 두통, 피로, 그리고 이 뭐 우리 뭐라 그래요? 이제 실신. 갑자기 앉았다 일어나면서 펑 쓰러져. 의식을 잃고. 그리고 요즘에 흔하진 않지만 공황장애 많잖아요. 그래서 지하철이나 백화점, 쇼핑몰, 밀폐된 공간에서 막 숨을 못 쉬고 가슴이 답답하고 과호흡을 하고 숨이 헐떡거리고 이런 증상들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분들이 대개 저혈압이 많아요. 그럼 저혈압은 대개 어떠냐? 마른 사람들, 너무 싱겁게 먹는 사람들, 그리고 땀을 너무 많이 흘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에서 저혈압이 많습니다. 그리고 커피를 많이 마시는 분들, 녹차도 마찬가지죠. 이런 분들이 저혈압이 많기 때문에 저혈압은 이런 만성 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많은 병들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혈압이 낮다면은 한의원에 오셔서 체크를 받고 치료를 받기 바랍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